사람으로 만드시는 거. 너는 사람들에게 말하고 해뜨는 하나님이라. 너는 사람들에게 나오면 너는 구연이 하나님 사랑이라. 너는 시선하면 새도 날개더라.
그 영어 같은데?
왜?
아, 한국말이네.
이- English야.
어.
이렇게. 하나님이 내게 주신 사랑을 어떻게 하나님이 사랑하실 거야. 반짝반짝 빛이 나는 하늘처럼 햇빛 또 나겠다. 햇빛이 반짝반짝하면 새들이 여기도 노래하면서 시선이 산을 하면서 햇빛이 쭉 나오고 햇빛이 이렇게 되시니라. 햇빛이 나오면서 이렇게 가느니 사람들이 좋겠다. 이렇게 사람들이 노래하는 사람 이렇게 되시니라. 이거를 뽑으면 이렇게 새가 둥둥둥 하면서 땡땡땡 흔들흔들해요. 그래서 사람들이 잡으면서 신나겠죠. 우리가 사람들에게도 얼마나 사랑하는지. 너무 사랑. 뚝 띠우.